진공 청소기의 패러다임 자동세척으로 더 이상 손 안 까고 깨끗하게 청소하세요. 자동세척의 혁신, 청소의 새 시대. 무거운 청소기를 끌고 다니며 선에 얽히고 청소 후에는 번거롭게 세척과 정리를 해야 하던 시간, 그리고 물걸레와 진공청소를 따로 해야 했던 그 귀찮음까지. 이제 블라우풍트 블루모션 올인원 자동세척 비엘비씨 무선 진공 물걸레 청소기 비엘피브이씨 육육일 더블유피브이로 그 불편함을 해결. 이 제품은 무선이라 자유롭게 이동 가능해 선에 걸릴 걱정이 없습니다. 자동세척 기능은 버튼 하나로 간단히 작동하여 청소 후 세척과 건조 과정을 자동으로 처리합니다. 또한 진공과 물걸레가 동시에 작동해 청소 시간을 절약해주며 강력한 흡입력으로 머리카락과 먼지를 깔끔히 제거합니다. 엘시디 디스플레이로 기기의 상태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 사용이 더욱 편리합니다. 이 모든 기능이 결합되어 반복되고 번거로운 청소 과정을 혁신적으로 개선하여 가사 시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. 이제 블라우풍트와 함께 청소의 새 시대를 맞이하세요. 일상의 번거로움을 덜어드립니다.